여기 부안 변산반도 쪽 참 산수가 좋네요. 산도 이쁘고 공기도 청정하고 휴양지 맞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시골산야초입니다. 여기 격포입니다. 격포에 왔습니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배들이 이게 고기 배들이 이게 정, 정박했네요. 오, 여기서는 뭐 공연을 하고 있어요. 야외 공연. 야외 공연 있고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어, 여기 엿 파는 사람도 있네요. 엿.
거기까지.
어, 이 경치 좋다. 어, 바다 위에 배들이, 고기 배들이 이렇게 통통통통통 왔다 가고, 저기는 부안 수협 하루, 하로 선호 위판장이 있네요. 그리고 저기는 격포항 횟집도 있고. 어우, 갈매기도 날르고. 한번, 한번 가봄세. 어우, 갈매기들 좀 봐봐. 아유, 모자가 막 이렇게 날르네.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
모자가
그러니까 날아갈까봐 무섭네. 바람 불어가지고.
나는 들고 가야 무거워.
아니야, 아니야, 내가 붙들고 가면 돼. 이거 저기 어디 가는 길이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네.
저 끝에
아, 유람선 타는 데 가나? 격포항 종합 안내. 국가어항 변산 팔경 있네요. 옥련조대, 직소폭포, 소사모종.
이게 이게 채석정하고 채석강하고 틀리는 거야.
직소폭포도 가봐야 되겠다. 월명무예, 서해낙조, 채석범주, 지포신경, 계암고조. 서해낙조는 어디야?
같아, 월명항하고.
이 아름다움과 낭만의 궁정. 이건 격포항이네. 격포항. 채석강 같던 데야? 여기는? 와, 경치 아름답다.
유람선 터미널인데 유람선 매점이고 여기서 유람선 타는 데인가 보다. 유람선 커피 매점. 어. 여기 격포항입니다. 아, 아, 여기 반대쪽이구나. 어, 사람들 많네. 이렇게 이제 내려가면, 와, 와, 멋있다. 어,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여기. 어, 바람 부는 바다다. 아, 와, 격포항입니다, 바다. 아, 경치 아름답죠? 아, 아름다워요. 이 모자 바람이 날릴까 들고 있어요. 아, 좋다. 아, 오, 바다 막 밀려오는 거 봐봐요. 바닷물 막 밀려와요. 아, 아, 바다. 바다다. 좋다. 낚싯배야? 아, 멋있다. 여기는 격포 어촌계 해센터입니다. 이동이라네요. 갑오징어 회 포장됩니다. 구경 좀 해볼게요. 격포 어촌계네요. 와우. 뭐야 이거 광어? 광어, 줄돔, 뭐 가리비, 멍게, 오, 갑오징어도 있다. 핫도그도 있네요. 회.
이건 뭐예요?
어?
이거?
이거 싸는 거예요.
예?
이거 싸는 거라고.
뭐 싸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자연산이고, 음, 백합, 이건 자연산이고, 이거는 이제 수입산.
백합? 이거, 이것도 자연산이에요? 이게 자연산이에요?
수입산이라고, 이름 싸놨다고.
다? 이거, 이거는 저기 전복.
전복, 응.
화로 전복이에요?
응.
화로? 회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어, 회로 먹어. 지금 이거 써.
까놨네, 다.
밥 줄까봐, 어?
까놨어.
여기 전복 많이 사.
전복 얼마씩이에요?
전복이요? 하나에 오천 원씩.
한 마리 오천 원?
응.
요새 뭐가 제철이에요?
요새, 요새 도다리도 있고, 국물로.
이, 이게 저기 그건가? 백합 아니에요?
백합 국물로도 해주고, 저렇게 싸서 구워도 주고.
음. 아, 구워도 줘요?
응.
얼마씩이에요?
어? 이거 이만 오천 원.
저거 다?
아니, 일 킬로그램 여기서 먹는데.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이 구워주는 거는?
응, 구워주는 거 똑같아, 그게.
이만 오천 원? 구워 가져가는 것도?
응, 응. 가지고 가는 거 이만 원.
이만 원. 키로에?
이것이 제철이야, 이거.
키로에 이만 원?
이게 제철이야, 이거.
어우, 가, 가보시면 어떻게 해요?
갑오징어. 갑오징어 이런 거 삼만 원, 적은 놈은 이만 원.
이만 해 떠주고.
써주고.
일단 구경 좀 하게.
어, 다 똑같아요, 좀. 세상이랑 해주고 온 게.
네. 응? 백합 비싸? 가리비, 아, 가리비, 아니, 저기, 백합 쪄주고 이만 원이라는데?
가리비 있어요. 예,
일단은 구경 좀 해봐.
몇 주시면 돼요.
이거 가, 강어예요?
갑오징어랑 있어요?
강어에 뭐예요?
네, 광어.
도다리.
네, 광어. 갖고 가시게?
자연, 자연산?
갖고 가시게?
예, 자, 아니, 자연산 얼마예요?
먹게. 어, 자연산 사만 원.
키로에, 음, 음, 키로에 사, 해 떠주고, 음,
자연산은 키로에 사만 원, 양식은 삼만 오천 원 그래요. 도다리도 있고. 예, 떠주고 양념이랑 다 드려요. 여기서 갖고 가셔요?
이제 한번 좀 돌아보자. 이게 뭐야?
포장하시게요?
뭐 이렇게 생긴 것도 있다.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전복치, 전복만 먹고 산대요.
어머, 여보, 이리 좀 와봐봐. 이런 것도 있다. 이게 전복치인데 전복만 먹고 사는 고기래.
이거는, 예, 배도라치라고도 하고 전복치라고도 하고.
이 전복만 먹는데. 이도 회로도 먹어요?
예, 맛있어요.
이거는 얼마씩 팔아요?
얘는 좀 비싸.
좀 얼마씩?
예. 이게 포장하시게?
아니, 일단 얼마씩, 얼마?
드시고 가시게? 드시면 팔만 원.
팔만 원? 키로에?
어, 서비스 골고루 푸짐하게 해드리고, 여기 있는 거 다 드리고.
음. 이게, 이게 무슨 전복치라는 거다.
예, 예, 맛있어요. 이거 쫄깃쫄깃. 참돔도 팔만 원.
자연산.
네. 아, 고미는 양식이에요.
요즘은, 요즘은 뭐가 좋아요?
농어는 자연산이에요.
많이 나는 게.
요즘 농어, 도다리, 방어, 자연산.
농어 도다리. 농어, 농어는 어떻게 해요?
농어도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네, 서비스 골고루 푸짐하게 드려요. 뭐 찾으시는데?
일단
줄돔이랑 있어요.
줄돔, 줄돔이네.
장성불고기도 있고.
줄돔도 한 팔만 원이나 할 거 아니에요? 칠만 원?
여기 드시는데?
아니, 가져가는 거예요.
가져가는데 십만 원 주세요.
아, 십만 원 가져갈게요.
십만 원? 줄돔?
원가가 얼만데요? 팔만 원이 넘는데.
음.
이런 거밖에 없네. 예?
백합하고
새꽃이 할 거. 새꽃이 지금은 봄벌보다 못 잡게 됐어, 언니.
아,
지금 애기를 못 잡게 됐어. 다 물속으로. 이거는 도다리고 언니, 이거는 자연산 광어.
얼마예요, 도다리는? 키로에?
갖고 가게? 갖고 가게?
네.
키로에 사만 원. 다 똑같아. 여기는 어민들이 하는 데라. 야채 양념
에,
도다리 자연산이에요?
내가 조개랑 넣어서. 응?
자연산? 도다리.
도다리도 도다리.
사만 원? 도다리.
키로에 갖고 가는 거. 갖고 가는 거. 언니 잘해드릴게.
도다리 자연산 갖고 가는데 사만 원이래.
네.
이게 농어, 농어인가요?
네.
농어는 굴이 양식이고,
농어는 양식이에요. 네. 도다리, 광어, 우럭, 놀래미 그런 저 십만 원에 그런 네?
도다리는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도다리예요? 얼만데요?
사만 원.
사만 원? 키로에? 일단 구경해주세요.
광어도 사만 원.
어. 근데 낙지는 안 보인다.
네?
낙지.
여기 있어요, 언니.
낙지는 얼마씩이에요?
낙지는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에요.
큰 건 없어요?
네?
큰 거, 샤브샤브에 먹을 좀 큰 거.
있어요.
큰 건 얼마씩이지?
그냥 만 오천 원에 드려요. 큰 거.
큰 거? 얼마나 되지?
굉장히 커요, 언니.
아우, 물, 물 나온다. 음.
연포탕 해 먹는 거잖아요, 낙지.
연포장은 큰 거라고요?
네?
큰 놈?
네.
볶아 먹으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어, 음, 알겠어요. 여기가 좀 비싸다고 하더라고. 좀 비싸대.
자, 또 초장시장 가보자고.
도, 도다리 사만 그러니까.
예, 자, 됐다.